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리플, 시아, 스트라티스, 메디블록, 알고랜드 요 5가지 영상 찍는 임부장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요 5가지 코인 관련해서 제가 저번에 짚어드려서 단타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셨어요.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장이 혼란스러워서 전반적인 코인이 조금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코인 관련된 위험성에 이제 보고서를 제출하면서 전반적인 알트코인 요 5개가 상승이 많이 했잖아요. 좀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 가지고 계신 분들이 불안해하실까봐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 켰습니다. 자, 오늘 장이 혼란스러운 폭락이 이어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손실 보시기 싫으면 제가 알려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하세요. 괜히 마음대로 하시다가 20에서 30% 손실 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손실 안 보게 다 도와드릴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그러니까 긴급 대응 방송 오늘 반드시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루도 쉬지 않고 방송하고 있는 임부장 위해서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전반적인 상황부터 짚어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코인 투자에 대한 경고가 지금 발표됨에 따라 대부분의 코인 가격들이 좀 큰 폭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이 더 많이 타격을 받고 있죠. 자, 현재보다 가격이 20에서 30%씩 더 빠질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자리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유의하시고 대응하시면 큰 손실 없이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상장 폐지 이후에 신규 상장이 유력한 호재로 오늘 새벽부터 여러분들 폭등이 나올 코인도 있습니다. 썸씽이라든지 플레이댑 같은 코인이 지금 상장 폐지가 됐잖아요. 그 자리에 지금 미국 거래소를 통해서 신규 상장이 유력한 코인이 있다라는 그 내용 입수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바로 이번 주 신규 상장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 여러분들께 지금 알려드리기 위해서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해당 코인 같은 경우 이제 미국 거래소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해서 업비트라든지 빗썸에 조만간에 신규 상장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이 코인 관련해서는 이미 중국 세력들이 해당 코인 관련해서 입성을 하려고 준비를 마쳤죠. 게다가 바이든 미국 ETF 관련돼서 코인 ETF 공식 인정까지 앞두고 있어서 코인 가격들이 폭등할 수밖에 없죠. 특히 중국 세력이 입성한 이 코인은 다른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미 비트코인 1조 규모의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좀 입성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홍콩 당국 같은 경우 이제 해당 코인 관련해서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하면서 그야말로 중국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신규 상장하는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돼서 매수하려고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중국 세력과 미국 세력이 밀어주는 요 신규 상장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토요일 새벽 또는 이제 일요일 새벽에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발표가 토요일 날 나올지 일요일 날 나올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하여튼 중국 세력들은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해당 코인 관련돼서 본격적으로 매수를 시작해서 코인 가격을 끌어올려 줄 거다. 제가 봤을 때 새벽에 여러분들이 자고 있을 때 단기적으로 200에서 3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야말로 중국 세력이 밀어주는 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세력들이 끌어올려 줄 때 우리는 욕심 내지 말고 한 80% 정도만 먹고 나오셔야 됩니다. 절대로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아니고 단타 쳐서 여러분들이 수익 보셔야 되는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목표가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중국 세력들이 밀어주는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으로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여러분들 잠만 안 자고 딱 기다리고 있으면 중국 세력들 올라갈 때 같이 딱 탑승해서 수익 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요 땡땡땡땡 코인, 중국이 밀어주는 코인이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토요일 또는 일요일 날 폭등이 나올 미국 발표 호재 신규 상장 코인 어떤 건지 제가 다 알려드렸고 목표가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신규 상장 임박 및 중국 세력의 입성이 확인된 요 주말에 폭등할 코인이죠. 자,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이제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예상돼 있는 만큼 그 기준으로 바이낸스 차트가 폭발할 거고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대략적으로 600에서 1000% 가까운 수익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그야말로 주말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대박 코인입니다. 뭐 주식시장은 주말도 안 하잖아요. 그만큼 그 많은 주식돈들이 코인 시장으로 한 번에 몰리겠죠. 그래서 세력들이 주말에 상장시키고 주말에 끌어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새벽 3시 또는 내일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있잖아요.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438-4821번으로 뭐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숫자 1이라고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 임부장이 1등이다 이런 마음 담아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5분 이내에 바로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폭등이 나올 신규 상장 코인 어떤 건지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잠만 안 자고 기다리고 있다가 요 코인 딱 새벽에 단타로 한 80% 챙기고 나오세요. 절대 욕심 부려서 200%, 300% 올라간다고 끝까지 따라가다가 물리고 또 임부장한테 욕하지 마시고 제발 좀 안전하게 80%만 먹고 나오세요. 제가 또 추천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욕심 안 부리고 한번 새벽에 잠 줄이고 돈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숫자 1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오늘 새벽 3시, 4시 또는 바로 내일 새벽 3시, 4시쯤 폭등이 나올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반드시 주말에 미국 발표로 인해서 폭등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잠 오셔도 놀러가서 술 먹고 싶어도 참고 요 코인 매매해서 단타로 수익 챙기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해 주시면 정말 많이 감사하겠습니다.